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산구민 여러분, 그리고 엘씨타워 번영 회원 여러분, 아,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엘씨타워 번영회장 최병식입니다. 오늘은 광산구 사회적 경제에서 상생 광산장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 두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진행인데요. 여러분 직접 오셔서 좋은 물건도 사시고 광산발전, 지역발전, 그리고 사회적경제에 종사하신 분들께 큰 힘을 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엘씨타워는 이천삼 년에 준공하여 현재는 백이십삼 점이 입점하고 있고 얼마 전에 골목 상점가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의 상품권도 마음껏 쓸 수가 있고 혜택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엘씨타워는 만남의 광장과 그다음에 어, 젊음의 거리가 있습니다. 젊음의 뒷거리도 오늘의 상점가로 지정이 되어 여러분들한테 많은 혜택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엘씨타워를 사랑해 주시고, 또 오늘 사회적 경제 상생장터에서도 우리 경제인들이 오셔가지고 손수 직접 만들고 여기 현재 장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물건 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구월 오늘 십삼 일이잖아요. 아니, 구월 오일이잖아요. 오일과 구월 또 십삼 일, 시월 이십삼 일 엘씨타워 광장에서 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이렇게 삼 회에 걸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초청 가수들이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공연하고 있는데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응원 잘하면 상품도 있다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